네. 자, 전국에 계신 이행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 오늘 좀 새롭게 시작하고 있잖아요. 지금 뭔가 리포터가 현장에 나와 있든 땅 하고 왔습니다. 지금 여기는요, 김현자 점장님의 샵, 이번에 새로 준비한 샵이에요. 양구에서의 모습과 조금 흡사하긴 한데요. 좀 달라요. 많이 다르신 것 같아요. 강원도 양구에서 예, 점장 대리점을 하시다가 지금, 지금은 여기 정자, 정자동 맞지요? 여기는 지금 성남의 분당의 정자점입니다. 아주 주변에 어, 그 많은 상가들이 있고요. 여기 주변은 좀 부촌이에요. 왜 다들 이런 얘기 있잖아. 저기 분당 갈래, 천당 갈래? <laughs> 그러면 어디 가지? 분당! 분당이라고 했잖아. 왜 아무도 안 읊어주셔. 분당, 분당! 네, 지금 분당에 와 있습니다. 지금 김현자 원장님이 어떤 샵으로, 어떤 모습으로 진행하는지 보고 싶고 우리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어서 제가 나와 있고요. 지금 제 앞에 있는 이 거울은 그냥 거울이 아닙니다. 김현자 점장님께서 특별히 이 아이를 주문해서 여기다가 떡 뒀는데 이게 뭐냐면 진짜 신기, 신기반기하네요. 어? 에이아이. 어, 어디서 많이 본 왠지 인공지능의 로봇 같은 느낌 안 드세요? 그쵸? 에이아이라고 적혀 있네요. 보니까 어, 미용 강좌? 뭐 챗지피티도 있네? 씨씨티비. 어, 여기 씨씨티비도 이걸로 보는 거구나. 모발 진단, 피부 진단, 두피 진단. 저희는 오늘 이 진단기를 이용해서 두피 진단하는 모습을 직접 보여드릴 거예요. 그리고 하나 더 보시면 여러 가지 사전사후, 고객님이 오늘 왔다 다음에 오시면 오늘 오신 것과 다음날 오신 거를 비교 분석하는 그런 자료로 분석할 수 있고요. 얼굴인식 결제도 여기서 하네. 와우. 자, 지금 제가 보여드릴 거는 유튜브를 보여드릴 거예요. 또 많은 미용실에서 오랜 시간 동안 이 의자에 앉아가지고 두피 막 관리하시잖아요. 그럼 고객님 심심하겠다. 그쵸? 그때 우리가 좋은 정보를 하나 알려드려 보는 거죠. 어? 바로 떴네? 향수 있고 자료가 바로 떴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동영상으로 들어가 볼게요. 오, 와, 더이엔에 대한 제품과 건강 강의와 두피 강의를 했던 것들이 와, 이렇게 최근 영상들이 쫙 떴어요. 그럼 제가 오늘 두, 고객님의 모톡스를 하려고 한다. 그런데 모톡스가 진짜 뭐야? 그리고 염색하고 가셨는데 모공 속에 피지 아직도 염모제가 살아있네? 이랬을 때 고객한테 알리고 싶은 말이 굳이 막 뒤에서 어쩌고저쩌고 하면 고객 잘 안 들을 수도 있는데 시각적인 효과가 너무 좋은 거는 보면서 고객은 앞에서 틀려있는 이 영상물을 보면서 뒤에 계시는 원장님은 그냥 조용히 손으로 작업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스키머를 씌워놓고도 원장님은 마음대로 편안하게 다른 일을 보시면서 고객은 이걸 볼 수가 있는 거죠. 보면서 왜 모톡을 해야 돼? 자, 염색 두피 모톡 후에 이렇게 얼룩달룩 하잖아. 근데 고객님 두피도 이랬다면 헉, 안 하면 안 되겠구나 라면서 할 수밖에 없고 하고 계시는 건데, 티켓팅 한 번이 아니라 십 회, 아니 영구적으로 오랫동안 해야 되겠다라고 결심이 쓰시는 순간이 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네, 이렇게 쉽게 편하게 핸드폰을 보느니 당신 핸드폰 막 볼 거 아니야. 거의 고객님들 그렇지 않아요? 앉아갖고 막 자기 거 보잖아. 그런데 화면도 크게 그리고 거울 역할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인터넷으로 쉽게 검색도 하고 또 내가 다른 게 보고 싶어요 그러시면 검색해서 이렇게 검색창에다가 땅땅땅 치면 내가 원하는 게 나온다는 거지. 고객에 의한 맞춤형 지금 밀러톡톡에서 나온 두피 진단기예요. 자, 유튜브 이렇게 활용하시면 되고 고객님께 건강기능식품 굳이 내가 얘기하지 않아도 어? 삼숙이가 강의해 놓은 게 있어. 나 그거 함께 들어도 좋고 고객님한테 듣게 해야지. 그러시면 또다시 들어간다. 쉽죠? 들어가는 법도 쉽죠? 그리고 동영상 들어갔다. 어? 이거네. 건강기능식품. 요즘 먹어야 되는 이유. 이거네. 그러면서 그냥 조용히 틀어놔만 주시면 고객님은 당신도 모르는 사이에 귀에 쏙쏙 들어와서 아, 여기 이런 식품이 있다는데 원장님 저 좀 소개시켜 주세요 할 수 있겠죠? 이렇게 잘 활용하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두피 진단 한번 해볼까요? 이 에이아이가 굉장히 많은 다양한 컨텐츠로 구성이 돼 있고 음악도 들을 수 있어요. 자, 지금 저는 뭘 할 거냐면 모발 진단, 피부 진단, 두피 진단 할 거예요. 왜냐면 더이엔의 대리점 이 샵에서는 염색도 하고 염색 후에 모톡을 해야 되는 이유가 진짜 내 손으로 좋은 제품으로 더이엔의 제품으로 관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TheEN 제품을 활용하기 전에 두피 진단이란 걸 해야 돼요. 자, 진단이 잘못되면 관리도 잘못될 거거든요. 그럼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 진단기를 활용할 겁니다. 자, 두피 진단기도 함께 부착되어 있어서 아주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 자, 그럼 제가 모델 한 분을 부를 건데요. 이 대리점장님이신, 이 정자 지점의 대리점장님이신 김현자 점장님 나와주세요.
네.
자, 여기, 여기 화면 보고 한, 한번 인사 한 번만 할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주변 분들 소개 많이 해주세요. 자, 오늘 제가 점장님한테 특별히 저의 모델이 되어주세요. 그랬더니 오케이 오케이 했단 말이에요. 자, 두피 진단기를 딱 키면 방금 보셨잖아요. 간단해요. 두피 진단할래요. 그랬더니 이게 아예 준비가 돼 있어요. 이렇게 세팅이 딱 돼 있어요. 이렇게 화면 보시죠? 굉장히 큰 화면이죠. 여기에서 일반 촬영이 있고 전문가 촬영이 있어요. 사전사원은 얼마 전에 오셨던 게 저장이 돼 있다면 오늘 거 해서 비교 설명하면 되는 거고요. 두피관리는 지루성이네. 이 사람 지루성이야. 자, 일단 제가 전문가로 선택을 할 거예요. 전문가를 하게 되면 여기에 정수리 사진 찍어라, 우측 사진 찍어라, 좌측 사진 찍어라 라고 나옵니다. 저는 오늘 일반 촬영이 아니에요. 일반 촬영이 아닌 전문가 촬영으로 들어가 봅니다. 자, 전문가. 전문가니까 이게 나오죠? 일반 촬영에는 없어요. 다시 볼게요. 일반 촬영에는 없죠. 그냥 막 찍는 거야. 내가 원하는 대로, 원장님이 원하는 대로. 그런데 우리는 이제 전문가니까 전문 촬영으로 들어갈 거예요. 그러면 이 정수리 제가 찍어보겠습니다. 자, 고객님 제가 정수리를 찍기 전에 후두부를 먼저 찍을 건데요. 왜냐하면 저는 왜냐하면 설명을 꼭 하셔야 돼요. 전문가니까 볼게요. 후두부는 완전히 대머리이신 분들도 이 주변 머리는 살아있죠. 보셨죠, 원장님? 왜냐하면 호르몬의 영향을 받지 않아요. 성호르몬의 영향을. 이 탑 부분은 성호르몬, 남성 호르몬 탈모, 여성 호르몬 에스트로겐 부족 탈모로 올 수 있는 부위가 이 탑 부분이거든요. 그런데 이 후두부라고 하는 이 주변 머리는요, 호르몬, 성호르몬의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딱 성호르몬만 영향을 안 받아요. 다른 모든 호르몬은 영향 받습니다. 자, 후두부는 엄마 아빠로부터 유전적으로 타고나는 나의 머리카락의 굵기. 자, 일단 들이대 볼게요. 자, 화면 한번 보실게요. 어, 원장님 딱 보니까 염색한 지 며칠이나 되셨을까요?
조금 됐어요.
조금 일주일은 안 되셨죠?
네.
일주일 안 되신 것 같아요. 왜냐하면 흰머리 나오는 속도가, 아, 네네. 그리고 지금 저 노랗게 보이는 게 일단 사진 찍고 볼 건데요. 저 노랗게 보이는 게 피지가 아니에요. 염모제가 모톡을 열심히 하는 우리 더이앤 가족분들도 염모제가 아직도 조금씩은 남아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모톡은 꼭 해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자, 후두부 사진 찍어볼게요. 저 후두부가 되게 중요한 이유가 엄마 아빠로부터 타고난다고 그랬잖아요. 자, 그런 다음에 정수리, 저기 보시면 정수리 찍으라고 돼 있으니까 정수리 찍을 거예요.
자, 정수리 보겠습니다. 정수리는 우리가 탑 부분이라고 하고 태양으로부터 열도 많이 받는 곳이지만 성호르몬의 영향을 많이 받아서요. 어, 어, 누가 봐도 정수리에 비해서 많이 원장님 보시기 어떠세요?
적어요.
어, 숱이 많이 없고요. 빈모공도 지금 발생이 되고 있어요. 자, 일단 정수리와 어, 후두부 먼저 찍었어요. 여러분 항상 후두부 찍고요. 정수리 이 번 찍는 거예요. 자, 전문가 보시니까 우측 찍으라고 돼 있죠? 자, 똑같이 우리 고객님의 우측 찍을 거예요. 우리 점장님의 우측 저도 찍을 건데요. 두 군데니까 조금 위쪽과 조금 아래쪽을 잡고 찍을 거예요. 어, 저는 제가 이제 이쪽 탈모 쪽을 이십 년을 하다 보니까 우리 점장님의 두피를 지금 찍는 순간 우리 왜, 왜 우리 점장님한테 확산성 탈모가 있지? 라고 의심을 하게 됩니다. 오랫동안 제가 일을 하다 보니까 우리 점장님은 지금 확산성 탈모가 와 계십니다. 탈모라니? 우리 더이엔에서 관리하는데도 제가 탈모가 있나요? 당연하죠. 내적인 문제가 많거든요. 확산성 탈모는. 그리고 제가 이따가 질문도 해볼 거예요. 왜 확산성 탈모를 갖고 계신지 전부 다 이유가 있거든요. 이유가 없진 않아요. 자, 좌측 찍어볼게요. 좌측은 음, 흰머리가 염색이 안 된 건가? <laughs> 어? 흰머리가 많지 왜 좌측은? 아이코, 확산성 탈모가 맞아요. 가는 모발이 진짜 많은 걸로 보아서 확산성 탈모십니다. 근데 지난번에 뵐 때보다는 엄청 풍성해졌는데, 그럼 제가 한 삼 개월 전에 뵀을 때는 두피 엄청 안 좋았던 것 같아요. 지금 많이 좋아지신 거거든요?
맞아요.
네, 지금 왜냐하면 신생모라고 하는 게 엄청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한 삼 개월 정도 되신 것 같아요. 관리하시고 머리카락이 지금 신생모가 막 자라 올라오는 게, 그리고 찍을 때는 고객님과 이렇게 대화하시면서 어, 많이 내가 봐도 염려스러운 부분을 좀 찍어 놓는 게 좋으세요. 고객님하고 대화하기 쉽고요. 여러 곳 중에 이렇게 이렇게 잘 보신 다음에 대화하기, 어떤 곳에서 우리가 이야기를 하면 좋을까라고 하는 부분을 촬영하시면 됩니다.
지금, 지금까지 이제 사진 촬영을 한 거고요. 진단한 건 아니에요. 그쵸? 고객님하고 이제 대화하면서 이야기를 할 건데, 지금 후두부예요, 고객님. 후두부의 모발이 굵기가 혹시 균일한가요? 보시기에. 고객님이 설득하려면 고객님의 언어로 꼭 답을 들으셔야 돼요. 어, 오늘 고객이시니까. 고객님 혹시 지금 머리카락의 굵기가 균일한가요?
네.
좋아요. 균일하죠? 근데 top 부분이에요.
음,
후두부는 부모로부터 타고나요. 성호르몬의 영향은 안 받아요. 그런데 정수리로 왔어요. 지금 정수리잖아요. 자, 정수리의 모발은 후두부에 비해서 균일한가요?
아니요.
그리고 후두부는 밀집도가 아주 촘촘했거든요. 빈모공이 많이 보이진 않아요. 빈모공이긴 하지만, 빈모공이긴 하지만 정수리 부분에서는 어때요? 좀 훤하다는 느낌이. 모발수가 일단은 여기서만 봐도 어, 반은 줄었는데요. 그럼 top 부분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정수리 부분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완전 대머리도 후두부 주변 머리는 있지만 이 뚜껑이라고 하는 top 부분이 없잖아요. 그러면 성호르몬의 영향은 받고 계시네요. 그렇죠? 나이는 뭐 진작 여성 호르몬이 많이 줄어든 나이시니까 확실히 성호르몬의 영향을 받았어요. 근데 이 옆은 성호르몬의 영향 받는 곳이 아니죠. 아님에도 불구하고 모발의 양은 어떤지 보실까요? 적죠. 더 중요한 건 빈모공에 비어있는 모공 속에, 그리고 이 머리카락 혹시 구부러져 나오는 거 보이세요? 이거 먼지 아니고 머리카락인데요. 구부러져서 나와요. 어렵게 어렵게 나와야 될 시기를 지나서 정말 어렵게 나오고 있다. 그러면 오른쪽에 측두부의 영향은 어, 나 지금 좀 모발이 성장하고 잘 자라지 못하는 나의 몸 상태, 두피 상태가 아니에요. 나의 건강 상태에 어떤 영향이 있어. 치명적으로 뭔가 약을 먹진 않았지만 나에게 지금 영향을 미쳤는데 라고 보여주는 거고요. 머리 언제 감으셨죠?
아침에요.
아침에 감았는데 이 노란 색깔은 뭘까요? 이 노란 색깔 뭘까요? 이 노란 색깔? 빈모공일수록 털이 나와야 될 구멍에 털이 적게 있는 곳은 피지량이 커져 있어요. 피지선이. 요만한 피지선이 이만큼 커져 있어요. 그리고 피지는 매일 나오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모톡스, 샴푸로 오 분 이상은 꼭 해야 되고 일주일에 한두 번, 특히 여름은 더 많이 모톡스를 해야 되는 이유가 빈모공일수록 피지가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노란빛을 띠는 거예요.
이거 어머 나 더러워. 나 제대로 안 씻었나? 아니, 빈모공이 많을수록 우리가 뭐 어떻게 이쑤시개로 파낼 거야? 매일매일? 아니거든요. 그래서 피지가 쌓여, 차여 있는데 우측 탈모가 있으세요. 지금 여기는 여성 호르몬이라고 친다면 이 양쪽 측두부는요, 대사성 질환이세요. 흔히 얘기하는 갑상선에 잠을 자야 될 때 안 잤거나 먹어야 될 때 안 먹었거나 너무 피곤한데 오히려 잠을 못 자거나 잠하고 굉장히 관련이 많고요. 일을 아, 쉬고 싶은데 몸은 막 힘든데 억지로 일을 하면 이런 일이 벌어지세요. 양옆이 대사성 질환이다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네요. 자, 우측 하나 더 볼게요. 어이구, 지금 여기 두 군데 사진 찍었어요. 윗선, 아랫선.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이거 피지가 어, 나 씻었는데 빈모공인 곳이에요. 털이 나와야 할 곳에 털이 빨리 나오지 않으면 피지선이 발달돼서 이렇게 꽉 채우고 있는 거예요. 다른 데는 깨끗한데 왜 여기만? 털이 있어야 될 곳이 털이 없으면 이런 일이 벌어진다. 지금 우측이었고요. 좌측 가볼게요. 우측보다 좌측에서는 지금 성장이 좀 많이 되고 있어요. 다행히 이쪽 측면, 우측면보다 좌측에서는 어, 확산성 탈모를 극복하고 이제 극복했다라고 보여요. 왜냐하면 잔털이 유난히 많죠. 원장님 아까 정수리 우리 후두부 균일했죠. 이거만 보시더라도 고객님이나 누가 봐도 설득력 있는 게, 아니 유전의 영향도 안 받고 잘 영향 안 받는 뒤통수에는 머리가 균일한데 좌측 거 볼게요. 어? 균일한가요?
아니요.
어? 너무 옆 동네랑 너무 다른데? 같은 동네예요. 이 부분이 지금 문제가 돼서 제가 가져와요. 누가 보면 이, 주, 이 주변에 원형 탈모가 있지 않았을까라고 의심할 수도 있어요. 보시면 같은 날 빠진 애들이 같은 날 많이 올라와가지고 가는 모발로만 꽉 채워져 있어요. 여러분 지금 이 사진요, 같은 곳이에요. 그런데 이 동네와 이 동네가 달라 보이죠. 이거 무슨 일이 이런 일이 벌어졌죠? 저 이제 탈모 조금 멈췄고요. 아마 관심이 없- 있었다면 나 원형 탈모도 있었을 것 같아요. 정말 많이 혹시 힘드셨는데 육 개월 전이에요. 육 개월 전에 무슨 일이 있으셨을까요? 이사 오신다고 힘들었던 건 저는 알아요. 하지만 내가 고객님의 사정을 모르니까 내가 오- 두피 진단을 하는 제 입장에서는 여쭤볼 거예요. 고객님 혹시 육 개월 전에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몸의 상태가 많이 안 좋으셨던 적이 있었어요. 원형 탈모가 있었을 수도 있었거든요. 라고 질문하면 고객님은 다 얘기하게 되어 있어요. 근데 내가 당신이 한 일을 모르는데 아는 척 해도 되는 거예요. 두피만 보면.
하나 더 볼게요. 이것도 좌측이에요. 좌측인데 신생모가 지금 올라오죠. 이거는 딱 일 개월 전이에요. 일 개월 전부터 내 건강 상태는 더 좋아졌고 빗모공에서도 노란 색깔은 털이 있어야 될 곳에 없어서 지금 있는, 제가 이렇게 계속 누르면 이 아이는 꺼집니다. 에이아이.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 확대되고요. 자, 이것도 좌측인데 지금 올라오고 있죠. 어머, 고객님 성공. 그런데 빗모공이 아직도 있거든요. 그러시다면 모톡은 꾸준히 하시면 되지만 건강기능식품도 제가 한번 권장해보고 싶은데요. 왜냐하면 내가 먹는 음식이 영양이 부족할 수 있어요. 자, 전체적으로 제가 진단을 내릴게요. 확산성 탈모십니다. 자, 여러분 확산성 탈모가 무엇이냐면요. 전체적으로 모발숱이 감소돼요. 예전에는 이렇게 한 주먹이었다면 이만큼밖에 없는 상황. 원장님 그 느끼고 계시지 않으세요? 맞아요. 어느 한 부분이 막 눈에 띄게 원형 탈모가 아닌 이상 확산성 탈모 다들 못 느끼시거든요. 그래서 지금 원장님이 많이 힘드셨어. 근데 그 힘든 시기가 완전히 멈춘 건 맞지만 좀 더 노력하시면 이런 빗모공도 신생모의 잔털이 올라올 거예요. 자, 이제 고객님이라고 이해하고, 고객님 제가요, 이 사진을 고객님의 카톡으로 보내드릴 거예요, 지금.
네.
직접 집에서 보시고요. 내가 두피 상태가 이렇다고 한 달 후에 오셔가지고 한번 비교해 보실게요. 저랑 오늘 모톡스 시작하시고요. 한 달 후는 내 머리카락 숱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직접 한번 보시겠어요?
네.
사진 보내드려도 돼요?
네.
네, 좋아요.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전화번호를 누르는 거예요. 공일공
이구.
제 걸로 해볼게요. 왜냐면 제가 바로 지금 여기 우리는 지금 중강의 중이니까 구, 삼, 일, 육 이렇게 눌러서 전송을 하면 여러분 카톡으로 옵니다.
아,
사진이 카톡으로. 어? 들리셨죠? 들리셨죠? 카톡 들리셨죠? <laughs> 자, 이렇게 옵니다. 사진이. 그러면 고객님이 집에서 아니면 바로 확인을 해요. 저희 같으면은 어, 갔어요, 갔어요. 한번 확인해 볼게요. 사진 한 장에 이런 문구를 하나씩 옵니다. 이렇게 사진 한 장당. 사진 한 장당 이렇게 와요. 한번 열어볼게요. 맨 마지막 거 한번 열어볼게요. 어, 이 사진이 왔네요. 마지막 장 좌측에 왔어요, 지금. 그러면 제가 여기서 확대하면서 고객님에게 또 설명이 가능하죠. 볼게요. 아무리 내가 세정을 잘해도 빗모공은요, 이렇게 노란 피지가 있어요. 왜냐하면 요만한 피지가 털이 없으니까 이만큼 커져 있어요, 그 자리를. 그러니까 일주일에 두 번 모톡스, 뭐 혼자 저에게 와서 하시면 너무 좋고요. 혼자 집에서도 아무 샴푸나 안 돼요. 저희 더이엔의 샴푸를 가지고 하시면 너무 좋아요. 자, 여기도 간신히 올라왔잖아요. 신생모예요. 자, 이렇게 보여드리면 돼요. 하나만 더 볼까요?
보세요. 빈 모공은 털이 없기 때문에 피지가 꽉 차 있다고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모톡스를 어, 열심히 하시는 우리 원장님인데도 불구하고 산화된 피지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전문가에게 일주일에 두 번 모발을 맡기셔야 되는데 여기서 하나 더 염모제가 아직도 남아있다라는 거 아주 미묘하게. 그래서 염색 후에 염색 후에 우리가 모톡을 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이런 겁니다. 사진도 보냈어요. 좋아요. 이제는 우리가 뭐를 할까요? 클리닉을 하면 좋겠죠.
에이아이 진단.
에이아이 진단 한번 해볼까요? 요거 음, 다시 두피 진단 가갖고 에이아이 진단으로 가볼게요. 전체, 아, 방금 찍은 거 다시 가볼게요. 사진 찍고 에이아이 진단으로 한번 넘어가는 거 보여드릴게요. 내가 전문가가 아닌데 어, 불안불안해. 우리 누군가가 나에 대신 이야기해주면 안 될까? 진단기야, 네 그런 기능 혹시 있니? 있어요, 여러분. 보시면 정수리 사진 하나 찍을게요. 전문가 촬영으로 가서 정수리 찍을게요. 찍었고요. 요거 선택했고요. 에이아이 진단으로 가볼게요.
고객님의 인공지능 다음과 같습니다.
소리 좀.
저기 볼륨
어, 어, 맞다.
백으로 돼 있는데.
음, 백으로 돼 있네요. 적용하고, 적용하고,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래요? 두피 진단.
고객님의 인공지능 두피 진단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지금 고객님의 두피를 진단한 거예요. 해당 두피는 비듬성 두피이며 약간의 염증성 두피입니다. 라고 에이아이가 얘기했어요. 약간의 비듬성 두피라고 에이아이는 판단했네요. 그쵸? 다시 한번 에이아이 진단 가볼게요.
고객님의 인공지능 두피 진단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음, 어떻다고? 어, 계속 두피 아침 샴푸에서 그래요.
고객님의 인공
자, 여기서 여러분 여기서 각질이 있다고 나왔잖아요.
아, 그래요?
그래서 에이아이는 각질이 있어서 두피가 하얀 비듬가루로 보였나 봐요.
음.
이 컴퓨터는. 그런데 저는요, 아침에 샴푸하신 분한테는 지금 하루에 필요한 피지가 다 분비가 안 됐어요. 그래서 이게 중요한 거예요. 아침 샴푸한 뒤에는 모르잖아. 에이아이는 모르잖아요. 기기는 모르잖아요. 그런데 저는 사람인지라 물어보고 알았잖아요. 그러니까 에이아이는 이렇게 딱 보자마자 이게 하얀 각질로 보였나 봅니다. 각질일 수 있어요.
음.
왜냐면 아침 샴푸 했으니까. 그리고 하루 필요한 피지 세네 시간, 샴푸 후 세 시간에서 네다섯 시간 후가 오십 퍼센트가 나와요.
그래서 밤에 가보셔야 되는 거예요. 밤에 가고 지금 봤을 때 기름기가 찰랑거리면 얘는 또 지루성이라고 <laughs> 얘기할 수도 있어요.
음.
하지만 정상이에요. 그래서 에이아이가 할 수 있는 범위가 아, 워낙 똑똑하지만 다 맞지 않습니다. 특히 뷰티 세상은요, 에이아이가 다 할 수 없습니다. 이해되시죠? 뭔 말인지.
네.
네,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가 필요한 거예요. 음, 아, 여기가 전원이 구도가 여기 있구나. 그쵸. 종료하고 다시 시작해 볼게요. 지금 몇 분이나 흘렀죠, 대표님? 우리, 어, 지금 제가 이게 scalp를 해보려고 하는데 그냥 직접 묻히지 않고 하는 신용만 좀 도와드릴게요. 자, 한, 그것만 샴푸법만 보여드리고 강의 마무리할게요. 자, 이 두피가 양, 우리 코 라인에서 쓱 올라간 가운데 라인하고요. 양 귀끝 있죠. 양 귀끝. 양쪽으로 귀끝에서 올라가서 만나는 지점에서 살짝 뒤가 백회입니다. 백회 찾는 법 아셨죠? 코에서 정중앙선, 그리고 양 귀 끝에서 들어와서 만나는 세 지점에 살짝 뒤로 가면 백회예요. 자, 이 백회 혈자리로 모든 샴푸법은 머리카락을 뒤집는다 생각하고 지그재그 지그재그 올라가서 백회 아, 지그재그 지그재그 올라가서 백회 아, 지그재그 지그재그 올라가서 백회 아, 지그재그 지그재그 올라가서 앞. 왜 그래야 되냐면 머리카락이 심겨져 있는 게 잘 보시면 이렇게 살짝 누워 있어요. 머리카락이. 그러면 뒤집어서 올리고 요 밑에 피지가 밑에 끼어 있거든요. 그래서 요 밑을 이렇게 긁어주는 의미로 거꾸로 뒤집어서 지그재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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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이걸 전체적으로 하는 거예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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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그리고 백회에서 앞. 그리고 저희는 지금 이제 대리점에 이런 스티머가 있거든요. 음. 충분히 scalp와 샴푸를 올려놓고 스티머를 뒤집어 씌워놓고 고객님께 다시 한번 여러 가지 영상을 보여드리면서 관리하는 이런 시스템으로 되어 있는 것이 더이엔의 대리점입니다. 제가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만 하고 제가 scalp 해드릴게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안 해도 돼요? 네, 원장님 마무리 우리 대리점 자랑도 좀 하시고요.
너무 좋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좋다, 이거. 최고.
감사합니다. 어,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평수 오 점 팔 평이에요. 어, 정말 인생 후반전 정말 준비하시길 원합니다. 그래서 나만의 공간으로 이 좋은 제품, 제품이 일하게 할 수 있는 이 장소에서 저는 꿈을 키우려고, 키우려고 합니다. 어, 이 방송을 보시는 많은 분들도 사실은 그랬으면 좋겠어요.
음.
인생 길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지금까지 해왔던 일이 끝까지 갈 수 있는 일이라면 너무 좋은데 그렇지 않은 일이라면은 한 번 정도 이렇게 전환, 전환점을 가져보실 때 더이앤 두피 클리닉을 갖다 저는 권장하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대박이죠. 구매 가능하세요. 필요하시면 연락 주세요. 사랑합니다.
회생도 준비 다 해놨습니다.
네. 너무 좋아요. 진짜 좋아요.